안녕하세요. 새봄다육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제가 준비한 아이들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아이가 마리아 금입니다. 위에서 여러분들 이 아이 모습 보고 있습니다만은 어, 색상 너무 좋습니다. 백삼십오 번이고요. 예, 한번 보시면은 요 끝부분에 정말 그 색상이 손톱 부분에 너무 예쁘게 들은 아이입니다. 철화로 이렇게 진행되는 아이고요. 자, 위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쁘게 생겼죠. 자, 옆모습 보겠습니다. 이렇게 청수 좋고 잎장 튼튼합니다. 자, 이쪽 모습입니다. 자, 철화 쪽도 한번 보세요. 자, 이 아이 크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사 점 오 정도 나가네요. 백삼십오 번 마리아금 십팔만 원입니다. 예, 이 아이는 마리아금입니다. 이 아이는 생얼로 이렇게 크고 있는 아이입니다. 예, 이쪽 부분에 보면은 녹이 조, 아니 그 금이 조금 진하게 든 아이죠. 막 그 외에는 다른 뭐 특별한 그 있는 아이는 아니고요. 모양은 반듯하게 이렇게 큰 아이입니다. 위에서 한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속잎장 튼튼하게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한번 보세요. 자, 이쪽 모습입니다. 괜찮죠? 위에서 한번 더 볼까요? 자, 보세요. 자, 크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사 점 오에서 한 오 정도, 오 센티미터 정도 나가는 아이고요. 백삼십육 번이고요. 마리아금 십사만 원입니다. 예, 이번 아이는 엘코혼 철화금입니다. 백삼십칠 번이고요. 위에서 여러분 이 아이 모습 보고 있죠? 모양이 상당히 예쁘게 생겼는 아이입니다. 한번 보세요. 금도 적당히 물들어 있는 것 같고 철화도 한번 보십시오. 잘 이렇게 엮여 있습니다. 자, 이쪽까지. 이런 아이는 바로 뭐 이렇게 둘로 나눠도 아무 문제 없고 잘 자랄 수 있는 아이입니다. 그대로 또 키워도 뭐 괜찮은 아이고요. 옆쪽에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입장 좋고 청수 좋지요. 이 아이 한번 품어 보셔도 후회 없으실 겁니다. 백삼십칠 번이고요. 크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육 센티미터가 조금 넘는 아이입니다. 백삼십칠 번 엘코혼 철화금 십칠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예, 이번 아이도 엘코혼 금입니다. 조금 전에 아이보다 모양이 조금 다르게 생긴, 형성되어 있는 아이죠. 이 아이도 그 나름대로 정말 입장 정말 촘촘히 형성되어 있고 정말 예쁜 아이입니다. 금과 녹 한 물들음을 한번 보세요, 여러분. 잘 형성되어 있습니다. 자, 위에서 모습이고요. 백삼십팔 번입니다. 자, 옆쪽입니다. 한번 보세요. 자, 앞쪽의 모습입니다. 다시 위에서 한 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양 반듯한 아이입니다. 자, 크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입니다. 백삼십팔 번 엘콘금 십육만 원입니다.
예, 이번 아이도 마리아 철화금입니다. 여러분들 위에서 이 아이 얼굴을 영상으로 보고 있습니다만은 정말 모양 반듯한 아이입니다. 철화 엮임 상태 한번 보세요. 이쪽에서 이쪽까지 완벽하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입장 너무 좋고요. 백삼십구 번이고요. 자, 옆모습입니다. 이렇게 입장이 튼튼하고 청수 좋고 잘생긴 아이입니다. 자, 이쪽 모습입니다. 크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육 점 오 정도 나가는 아이네요. 그리고 철화 쪽 한번 볼까요? 한 사 센티미터 정도 나가는 아이입니다. 백삼십구 번 마리아 철화금 십팔만 원입니다. 예, 이번에는 마리아 금입니다. 쌩얼이고요. 백사십 번입니다. 위에서 한번 보고 있습니다만은 너무나 반듯하게, 예, 손톱 부분에 여러분들 그 색상 한번 보시죠. 얼마나 예쁘게 물이 들었습니까? 입장 너무 좋고요. 이쪽 모습 한번 보겠습니다. 옆쪽에 보세요. 청수 좋죠. 금도 적당히 물들어 있고 정말 예쁩니다. 위에서 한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크기 한번 보겠습니다. 한 오 점 오 정도 나가는 아이입니다. 이쪽으로는 뭐 보면은 한 육 센티미터 정도 나가는 아이입니다. 백사십 번 마리아금 이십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예, 이 아이는 엘크혼 철화금입니다. 얼굴 한번 보세요, 여러분. 예쁘죠? 철화도 잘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쪽에서 저쪽까지. 옆모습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잘생긴 아이입니다. 입장 튼튼하고 금과 녹 완벽하게 이렇게 물든 아이.
위에서 한번 더 보겠습니다. 예쁘죠? 색상 너무 좋고요. 자, 크기 보겠습니다. 오 점 오 정도 나가는 아이입니다. 백사십일 번 엘크혼 철화금 십육만 원입니다. 예, 이번 아이도 엘크혼 철화금입니다. 백사십이 번이고요. 위에서 얼굴 모습입니다. 이 아이도 철화가 많이 이렇게 진행된 아이고 엮임 상태도 상당히 좋습니다. 옆쪽 모습입니다. 자, 이쪽 모습입니다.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에서 다시 한번 보고 있습니다. 색상 너무 좋죠. 금도 적당히 물이 들어있고 녹도 적당하게 들어있는 아이. 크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입니다. 백사십이 번 엘크혼 철화금 보세요. 십육만 원입니다. 이 아이는 마리아 철화금입니다. 얼굴 모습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아이 그 잎장 하나의 끝에 한번 보세요. 이게 정말 그 손톱 부분에 물들미 예쁘게 물이 드는 아이입니다. 철화 쪽도 상당히 엮임 상태가 좋고 잘 형성이 되어 있죠. 이쪽에서 이 뒷부분까지 한번 보세요. 옆모습입니다. 잎장 너무 좋죠. 금과 녹 조롭게 이렇게 물든 아이. 이쪽 모습입니다. 자, 위에서 한번 더 보겠습니다. 자, 이 아이 사이즈 한번 재어 보겠습니다.
예, 보시는 대로 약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나가는 아이고요. 철화 쪽도 한번 보겠습니다. 아, 삼 점 오 정도 나가는 아이입니다. 백사십삼 번 마리아 철화금 십육만 원입니다. 이 아이도 마리아 철화금입니다. 위에서 여러분들 보고 있습니다만은 이 아이도 모양이 반듯한 아이죠. 철화 쪽 한번 보세요. 이쪽에서 뒤쪽까지 완벽하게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한번 보세요. 자, 위에 모습입니다. 옆모습입니다. 청수 너무 좋고요. 잎장 너무 튼튼하고요. 이쪽 모습입니다. 위에서 한 번 더 보겠습니다. 금과 녹 적당히 이렇게 물든 아이, 예쁜 아이입니다. 이 아이도 바로 이렇게 반으로 나눠도 아무 문제 없는 아이. 여러분 한번 보세요. 예쁘죠? 자, 크기 오 센티미터 정도 나가는 아이입니다. 백사십사 번 마리아 철화금 십육만 원입니다. 예, 이번 아이는 마리아 금입니다. 위에서 이 아이의 얼굴을 여러분 보고 있죠? 모양이 어때요? 정말 반듯하고 잎장 너무 고루 이렇게 잘 형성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쌩얼인데요. 어찌 보면은 철화로 이렇게 진행될 것 같기도 하고 그런 아이입니다. 금과 녹 완벽하게 물든 아이. 잎장 너무 좋고요. 속잎장 한번 보세요. 옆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잘생긴 아이입니다. 보셨죠? 자, 이 아이 크기 한번 보겠습니다. 예, 한 육 센티미터 정도 나갑니다. 이 요쪽 여기 커팅해도 막 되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예, 요거 커팅하고 밑에 자구 받고 뽀글이 받고 하면은 이 아이는 상당히 좋은 아이인 것 같습니다. 그래 할 수 있는 아주 적당한 아이입니다. 백사십오 번 마리아금 십팔만 원입니다.
이 아이는 마리아 철화금입니다. 백사십육 번이고요. 위에서 얼굴 여러분 보고 있습니다. 예, 이 아이도 요 끝부분에 색상 한번 보세요, 여러분. 예쁘게 든 아이죠. 그리고 뿌리도 튼튼히 이렇게 내려져 있고요. 잎장 하나하나 보세요. 잘생긴 아이입니다. 옆에서의 모습입니다. 괜찮죠? 자, 이쪽의 모습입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크기 한번 볼까요? 사 점 오 정도 나가는 아이네요. 백사십육 번 마리아 철화금 십팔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도 마리아 철화금입니다. 백사십칠 번이고요. 자, 위에서 여러분들 보고 있습니다. 색상 한번 보세요. 보시면은 끝부분에 정말 색감 좋고요. 뿌리 한번 보세요. 탄탄히 이렇게 내려져 있습니다. 철화 쪽도 한번 보세요. 철화 이쪽에서 뒤쪽까지 이렇게 잘 엮여져 있습니다. 위의 모습이고요. 옆에서의 모습입니다. 잎장 하나하나 빈틈 없는 아이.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예쁘게 생기셨죠? 자, 크기 한번 재볼까요? 예, 보신 대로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철화 쪽도 한번 보겠습니다. 사 센티미터 정도 나가는 아이입니다. 백사십칠 번 마리아 철화금 이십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이번 아이는 마리아 철화금입니다. 예, 이 아이 위에서 봅니다만은 너무 완벽하게 생겼습니다. 이 아이는 바로 둘로 나눠도 예, 아주 괜찮은 아이입니다. 색상 한번 보세요, 여러분. 이쪽의 모습이고요.
이쪽 모습이고요. 철화 쪽도 한번 보세요. 잘생긴 아이죠. 녹도 적당히, 금도 적당히 물든 아이, 완벽한 아이입니다. 백사십팔 번이고요. 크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신 대로 오 점 오 정도 나가는 아이입니다. 백사십팔 번 마리아 철화금 십육만 원입니다. 예, 이번 아이는 꽃눈입니다. 꽃눈 금이고요. 위에서 이 아이 얼굴을 여러분 보고 있습니다. 어때요? 예쁘게 생긴 아이죠. 자, 엮임 상태 한번 보세요. 철화 엮임 상태. 이렇게 잘생긴 아이입니다. 자, 옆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수 좋고 잎장 튼튼하고요. 이쪽도 보겠습니다. 백사십구 번이고요. 크기는 한번 보겠습니다. 칠 센티미터 정도 나가는 아이입니다. 백사십구 번 꽃눈 육십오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예, 이번 아이도 꽃눈입니다. 여러분, 조금 전에 아이보다 조금 더 크기도 하고요. 철화 엮임 상태 한번 보세요, 여러분. 이쪽에서 이쪽까지 완벽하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자, 위에서 모습입니다. 잎장 하나하나 여러분 한번 보세요. 금과 녹 고루 물든 아이죠. 옆모습입니다. 이쪽 모습이고요. 자, 이 아이도 반첨 잘라도 이렇게 커팅해도 좋을 듯 싶습니다. 크기가 적당한 아이입니다. 네, 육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백오십 번 꽃눈, 가격은 칠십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아이는 콩마리아 금입니다. 얼굴 여러분 보고 있죠? 예, 정말 색상 너무 좋은 아이입니다. 금도 적당히 이렇게 물든 아이. 속 잎장 한번 보세요. 얼마나 잘 자라고 있습니까?
앞에서의 모습입니다. 옆쪽에 한번 볼까요? 이렇게 잎장이 건강하게 이렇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런 아이는 번식이 목적이 아니라 또 재테크가 목적이 아니고 그대로 대품으로 키워도 정말 괜찮은 아이입니다. 자, 크기 보겠습니다. 예, 한 육 센티미터 정도 나가는 아이고요. 백오십일 번 콩마리아금 육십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예, 이번 아이도 콩마리아금입니다. 위에서 얼굴 모습 여러분 보고 있죠? 정말 모양 반듯하게 잘 자란 아이입니다. 금 색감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 적당히 이렇게 물든 아이. 자, 앞쪽 모습입니다. 옆쪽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생긴 아이입니다. 자, 잎장 얼마나 튼튼합니까, 여러분? 보셨죠? 위에서 한번 더 보겠습니다. 속잎장 한번 보세요, 여러분. 잘 자라고 있습니다. 자, 크기 한번 보겠습니다. 예, 사 점 오 정도 나가는 아이입니다. 백오십이 번 콩마리아금 칠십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제가 준비한 아이 중에 이 아이가 마지막 아이가 되겠습니다. 도감마리아 금입니다. 위에서 이 아이 얼굴을 여러분 보고 있습니다. 모양 정말 예쁘게 생겼죠. 잎장 하나하나 여러분 한번 보세요. 금과 녹 고루 물든 아이, 어디 나무랄 데 하나도 없는 아이입니다. 자, 이쪽 모습입니다. 앞에서의 모습, 옆에서의 모습입니다. 위에 정면에서 한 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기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예, 크기는 약 한 육 센티미터 정도 나가는 아이입니다. 백오십삼 번 도감마리아금, 가격은 백육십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준비한 아들, 아이들 모두 다 올렸습니다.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은 연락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아이들 선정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